네, 오늘 한 해를 보내는 마지막 주일입니다. 예, 모든 시간이 다 귀하지만 특별히 이 송년 주일은 귀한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때가 되면 자연히 우리의 마음의 눈이 두 방향을 향해, 향하게 되죠. 과거 고대 로마 시대의 신년 축제의 신이었던 야누스 신이 두 얼굴을, 그래서 하나는 앞을 보고 하나는 뒤를 보고 동시에 두 얼굴을 가졌다고 그러는데, 예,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시간은 지난 과거 한 해의 삶을 우리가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혹시 우리가 부족했던 것은 하나님 앞에 뉘우치고, 또 동시에 앞으로 다가올 새해를 바라보면서 새해 우리가 새로운 결심과 각오로 소망 중에 새해를 맞이하는 뜻깊은 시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감사하고 무엇을 뉘우쳐야 되겠습니까? 또 우리가 무엇을 소망하고 무엇을 결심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각자 나름대로 다 가지고 계신 감사와 또 소망이 있을 줄로 압니다만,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베레아 선교에 관한 말씀입니다. 빌립보에서 선교하고 서쪽으로 계속해서 이동을 해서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베레아에 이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선교하면서 다 나름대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베레아에 가서 선교하는 과정에는 특별한 어려움은 없었고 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그래서 베레아 선교는 참 성공적인 선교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바울이 그렇게 성공적인 선교를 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이 특별히 이때 뭐 달라진 것이 있습니까? 성경에 바울이 이때 특별히 제이의 성령 충만한 체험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까? 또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특별한 계시의 말씀을 주셨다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까? 그건 하나도 아니거든요. 데살로니가에서 했던 말씀 그대로 전하고 그 바울 똑같은 바울이고 똑같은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베레아에서는 큰 어려움 없이 모든 일이 순탄하게 잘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할 수가 있었을까요? 오늘 지난 한 해를 우리의 삶 돌이켜보고 또 우리의 교회를 돌이켜보면 물론 어려운 일도 없지 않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큰 어려움 없이 지나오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또 오늘 베레아 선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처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은혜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우리 자신 새롭게 주님 앞에 결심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여기 말씀 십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여러분, 바울의 선교 여정의 말씀들을 유심히 보면 대개 주어가 누구로 시작하느냐 하면, 물론 바울이 선교하는 거니까 바울이 또는 바울과 실라가 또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많습니다. 특별히 성령께서 저들을 인도하신 그러한 기록을 하기를 원하면 성령께서 또는 주님께서 이렇게 성령으로 주어가 시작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베레아 선교는 특이하게 유일하게 주어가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형제들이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형제들이 밤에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냈다. 여기 형제들은 데살로니가의 형제들이죠. 밤이라고 하는 것은 데살로니가에서 바울 일행이 또 어려움에 처해 있었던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 데살로니가에서도 어려움이 있고 또 바울 일행을 영접했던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유대인들이 쳐들어와서 할 수 없이 밤에 베레아로 간 것인데, 바울이 알아서 주도적으로 간 것이 아니라 형제들이 보냈다. 여기 시작만 그렇게 쓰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베레아 선교의 마지막 말씀 십사 절 십오 절에도 보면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기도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이르게 했다. 또 십오 절에도 보니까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바울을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렀다. 그러니까 바울이 주체가 아니라 형제들이 주체예요. 형제들을 통해서 바울이 이러이러한 인도함을 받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베레아 선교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형제들의 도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형제들의 도움. 바울이 참 능력이 있고 사명감에 투철하고 정말 열심히 대단한 사람이지만 바울 혼자서 이 모든 일을 다 감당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혼자 힘으로 이 모든 일을 헤쳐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때그때 순간순간마다 바울을 돕는 형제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위에는 물론 늘 동행하는 실라라든지 디모데 이러한 최측근 동역자들이 있었지만 그들의 도움만 가지고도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때그때 그 지역마다 그 시간마다 바울을 돕는 형제들이 있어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사실 바울은 초행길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가라고 해서 마게도냐로 가셨, 가신 것이고, 또 데살로니가나 베레아 이런 지역을 잘 알지 못하죠. 그 지역의 상황도 잘 알지 못하고, 그러니까 그 지역의 상황은 그 지역에 있는 형제들이 잘 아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바울을 이렇게 이끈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레아 선교, 또 앞으로 그 이후의 선교를 보면 사실 그 여정도 그 지역에 있는 형제들이 바울에게 조언을 하고 이 지역으로 가서 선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추천하면 바울이 그것을 그대로 듣고 그 길을 따라서 선교여행을 한 것으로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에 성공적인 베레아 선교의 첫 번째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가면서 물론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이 가장 중요했겠지만, 그러나 그것으로만 우리가 인생을 다 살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데 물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도우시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형제들을 붙여주셔서 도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 다 능력 있고 대단한 사람들이지만 다 그 주위에 협력자들이 있었어요. 구약에 보면 구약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 모세 아닙니까? 그런데 그 모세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끌 때에 십 부장, 오십 부장, 백 부장, 천 부장 다양한 협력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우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모세를 도웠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가나안 정탐을 해서 정탐꾼들이 보고를 하는데 열 명의 정탐꾼이 그 땅을 악평하고 아주 부정적인 보고를 하는 바람에 백성들이 원망을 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모세가 곤경에 처했어요. 큰 위기에 빠지고 다른 지도자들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분위기가 되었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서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가 그곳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적극적인 보고를 통해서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도록 하신 것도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형제가 없었으면 모세가 얼마나 큰 어려움을 겪었겠습니까? 여러분, 모세만이 아닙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왕으로 세우셨지만 얼마나 어려움이 있었어요, 왕이 되기까지. 그때 요나단이라고 하는 친구를 통해서 그가 큰 어려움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능력의 선지자라고 하지만 엘리야도 기근으로 고통받을 때에 사르밧 과부라고 하는 한 여인을 통해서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든 것을 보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다 형제들의 도움, 이것을 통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미지 행로를 갈 때 우리에게 길 안내를 해주고 우리에게 도움을 주고 조언을 주는 그러한 형제들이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입니까? 우리가 사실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아서 너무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서 그렇지, 우리가 가만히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우리에게 소리도 없이 옆에 힘이 되어주는 우리의 가족들이 있고, 우리의 친구들이 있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있고, 우리의 형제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이 있었기에 금년 한 해도 큰 어려움 없이 또 어려움 속에서라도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송년주일을 보내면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형제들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것이 너무 귀한 것입니다. 저도 금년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또 조언도 해 주시고 또 여러모로 도움을 베풀어 주셔서 오늘까지 이 사명을 부족하나마 감당할 수 있었다고 하는 걸 생각할 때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금년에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정말로 귀한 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들도 많이 있었는데, 우리 모든 남산의 지체들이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정말 서로서로 섬기는 마음으로 같은 사명과 같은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달려왔기 때문에 은혜 중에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아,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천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 한 해가 가기 전에 한 사람이라도 기억나는 사람이 있으면 전화라도 한 통화 하시고 감사를 표현하면서 아름다운 사랑을 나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자, 여기 베레아 선교가 또 성공적으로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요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웠다고 그랬습니다. 이 사실을 강조해요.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이 말씀 들으면 기분이 나쁘겠지만 성경은 분명히 비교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레아와 데살로니가는 인접한 도시거든요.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비슷한 문화와 비슷한 지방을 나누고 있는 두 도시지만 거기 살아가는 사람들은 달랐다는 것이죠.
물론 데살로니가에도 너그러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것을 받아들인 헬라인들, 경건한 헬라인들도 있었다고 그랬고, 귀부인도 있었다고 그랬고, 또 야손과 같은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개 사람들은 너그럽지를 못했어요. 여기서도 바울은 큰 어려움을 겪었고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울이 위로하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들에게서 고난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유대 지역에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많이 받았죠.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도 아마 그 교회 대부분은 이방 헬라 사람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동족들에게서 고난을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어렵고 힘든 지역이었던 것만은 분명합니다. 너그럽지 못했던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비교해서 베레아 사람들은 달랐다. 그들은 더 어, 아주 너그러웠다. 외모는 비슷한 것 같지만 속은 다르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너그러웠다고 하는 말이 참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이 너그러웠다는 말이 직역하면 귀하게 태어났다 그런 말입니다. 세상에 귀하게 태어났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요즘에는 그런 말 안 하지만, 그러나 옛날에 물론 그런 때도 있었어요. 뭐 왕족이나 귀족으로 태어나면 귀하게 태어난 거죠. 그러나 성경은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단어가 유게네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유게네스라는 것은 유, 좋다라는 말과 게네스, 이 겐이라는 것은 여기서 영어의 그 진, 이 뭐죠? 진, 유전자. 유전자라는 말이 유래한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디엔에이가 좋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을 다양하게 번역을 하는데 개역성경, 옛날 개역성경에는 신사적이라고 그랬어요. 더 신사적이라. 또 새번역 성경에 보면 더 고상한 사람들이라고 그랬고요. 또 영어 성경들 보면 noble character라는 말도 나오고 open minded 이런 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참 베레아 사람들 겉으로 보면 데살로니가 사람들이나 베레아 사람들이나 별로 구별이 안 되지만 속을 보면 이 베레아 사람들은 노블한 사람들이다. 아주 신사적이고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다. 그런 의미에서 너그럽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바탕이 좋다. 네. 바탕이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으면 바탕이 좋은 공동체가 되는 거죠. 바탕이 좋은 도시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시간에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바탕이 좋은 사람이다. 아멘이십니까? 왜 웃으세요? 바탕 안 좋으세요? 예, 여러분, 우리는 다 바탕이 좋은 사람입니다. 좋은 유전자를 물려받은 사람들이에요. 그 목사님 무슨 소리 하시는가? 여러분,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사도 바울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설명하는데 나무에 비유해 설명하시는데 돌감람나무와 참감람나무에 비유해서 말씀하세요. 원래 우리 성도들, 우리 이방인 성도들 믿지 않을 때는 어디에 속한 종자예요? 미안, 미안합니다. 종자라는 표현 써서. 어디에 속했어요? 돌감람나무예요. 돌감람나무. 그런데 돌감람나무의 가지를 어디에다가 접붙였느냐? 참감람나무에다 접붙여서 그 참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받아가지고 참감람나무 가지가 됐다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의 본성은 디엔에이가 별로 좋지 않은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의 디엔에이로 새롭게 거듭난 축복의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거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내가 얼마나 좋은 유전자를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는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하십시다. 당신 좋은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습니다. 인사해봐요. 네. 뭐. 여러분, 예, 서로서로 축복하고 내가 바로 그러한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남산 공동체는요, 좋은 유전자를 가지신 분들이 모였기 때문에 좋은 밭이에요. 할렐루야. 예, 옥토와 같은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베레아 사람들, 이를 가리켜서 너그럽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 너그럽다고 하는 것은 뭐 단순히 인간성 문제만은 아닙니다. 이것은 무슨, 예, 품격 이런 문제만은 아니고 이어지는 말씀 보면 이것은 영성의 문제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너그럽기 때문에 모두를 향해서 너그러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이들이 너그러워서 어떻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여기 십일 절에 우리가 읽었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그랬어요. 또 날마다 이 말씀이 사실인가 진리인가 상고했다고 그랬어요. 날마다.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마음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 주목하세요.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다. 따라하십시다. 말씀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말씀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거예요. 왜냐? 제가 지금 여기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귀가 열리셔서 다 들으실 수 있어요. 안 들리시는 분 없으시죠? 다 우리가 귀로는 듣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으로 받는 것은 조금 정도의 차이가 있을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이 열려있고 마음이 너그러운가. 이거에 따라서 은혜를 백만큼 받을 수도 있고 또 열만큼 받을 수도 있고, 그래도 안 받는 분들 없어요. 다 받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은혜 받았다고 좀 서로서로 말씀 나누시기 바랍니다. 예. 은혜는 자꾸 나눠야 돼요. 제가 이제 예배 마치고 예, 저 뒤에서 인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예, 늘 이렇게 말씀하고 인사하시는 분이 있어요. 오늘 목사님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또 이제 그것도 또 이렇게 습관적으로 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늘 하시는 분들이 하신다는 걸 제가 알면서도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왜 기분이 좋은 줄 아십니까, 여러분? 내가 설교를 잘해서 이 말씀 하시는구나, 그래서 기분 좋은 게 아니에요. 아, 이 성도님이 은혜 받았구나. 여러분, 목사의 제일 큰 기쁨은 우리 성도님들이 은혜 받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 오늘 만져주셨구나. 그래도 이 한 번 은혜 받았으니 됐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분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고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여러분들에게 큰 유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이 베레아 사람들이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네. 여기 특별히 간절한 마음이라는 것은 원뜻에 보니까 모든 자원함으로, 아주 자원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 의지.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에 우선은 중요한 것은 감정, 감동을 받아야 돼요. 깨달아지십니까? 예, 감동을 받아서 좀 말씀을 들으면서 좀 웃기도 하고, 좀 때로는 좀 눈물도 좀 글썽거리기도 하고, 아유, 뭐 혹시 미안합니다. 제가 또 감동적인 설교를 못해서 눈물이 안 흐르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때로는 좀 눈물도 흘릴 줄 알고, 이 감정이 움직여야 돼. 그러나 감정이 움직이는 것만 가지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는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지정의가 된 인격인 것입니다. 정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정적인 민족이기 때문에 정이 앞서죠. 그 말씀 들으면 아멘 할렐루야 하고 막 웃고 울고, 옛날에 부흥회 갔을 때, 요즘에도 그런 건 좀 많이 없어졌습니다만, 뭐 눈물 콧물 아멘 할렐루야 하고 난리가 나요. 그리고 나서 교회 대문 열고 나가는 순간 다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신자를 가리켜서 풍자적으로 뭐라고 불렀느냐? 냄비 신자라고 불렀어요. <laughs> 냄비. 끓기가 빨리 끓지만 식기도 빨리 끓어요. 그러나 여러분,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베레아 성도들처럼 어떻게 되느냐? 간절한 마음으로 모든 자원하는 마음으로 의지적으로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는 의지를 가지고 말씀에 응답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의, 정, 정의로 끝나는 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뭐가 있어야 되느냐? 지성이 있어야 돼. 지성적인 응답. 여기 보니까 베레아 성도들이 어떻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날마다 이 말씀을 상고했다. 네. 그러니까 바울이 구약 예언 많이 인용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서 전하니까 어, 이 말씀이 정말 그 말씀인가 하면서 막 성경 찾아서 확인하고 또 이 말씀이 정말 진리인가 삶에 적용하기도 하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지정의가 온전히 연합된 그러한 말씀 공부하고 말씀에 응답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흔들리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흔들리질 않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빨리 뜨거워지기는 좀 어려울지 모르지만 한번 뜨거워지면 식지가 않아요. 중심이 굳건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흔들리질 않아요. 자, 보세요. 베레아에서 역사한다 그러니까 누가 내려왔어요? 데살로니가에서 이 시기하는 사람들이 내려와 가지고 바울을 막 또 해코지하려고 막 무리를 선동합니다. 그런데 여기 베레아 선교 말씀 보면 그래서 베레아 사람들이 바울을 핍박했다는 말씀이 한마디도 없어요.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면 똑같은 사건이 일어납니다. 루스드라에서 복음 전할 때 그 루스드라 전에서 복음 전했던 안디옥과 이고니온 사람들이 와가지고 무리를 막 선동해요. 저 바울의 말 믿지 말라고, 저 사람 이상한 도를 전한다고 막. 그러니까 거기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루스드라 사람들. 그 방금 직전까지는 바울과 바나바를 누구처럼 섬기려고 그랬어요? 예, 신처럼 제우스다 뭐 허르메스다 하면서 제사 드리고 난리를 치더니 아 또 그 사람들이 막 선동하니까 거기 부안해동해가지고 돌로 쳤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 베레아 사람들 보면 정말 말씀 위에 굳게 서니까, 따라합시다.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네, 이 말씀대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굳건히 서니까 심지가 굳어가지고 누가 옆에서 선동하고 막 이렇게 해도 흔들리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너그러운 성도가 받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배우고 충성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베레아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룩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요, 다 겉으로 보면 다 같은 것 같지만 속은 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너그럽다. 예, 귀한 신분으로 태어나는 것. 예, 귀하게 태어난 사람. 여러분, 세상적으로는 귀족이 있을 수 없어요. 요즘 같은 세월에 이 세상에 무슨 뭐 왕족이니 귀족이니 그런 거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좀 새해를 맞이하면서 결심할 것은 한번 따라 하십시다. 영적인 귀족이 되자. 예, 영적인 귀족, 예, 영적인 nobleman, 예, man of noble character, 예, noble character를 가진 사람. 귀족이란 뭐냐? 저는 그렇게 정의합니다. 귀족은 귀한 것을 귀한 것으로 아는 사람이 귀족이다. 예, 세상에 귀한 거요, 귀한지 모르면 그 귀족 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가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이 귀한 것을 귀하지, 귀하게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오죽 답답하시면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거룩한 것, 이 귀한 진주, 이 구원의 진리, 천국의 진리, 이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가장 인생에 귀한 것을 투자하는 그러한 사람이 누구냐? 영적인 귀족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고상한 사람인 것입니다. 바로 베레아 사람들이 영적으로 고상한 사람들이었고, 여러분 예수님의 디엔에이를 받, 디엔에이를 받고 새롭게 고귀하게 태어난 신분된 저와 여러분도 영적인 귀족으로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는 축복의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해를 우리가 보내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단어들이 많습니다. 형제들이, 우리를 도왔던 형제들에 대한 기억과 감사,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그러운 사람으로 만드셨는데 더 너그러워져야 돼요. 더 너그러워져. 우리에게 귀한 디엔에이를, 예수님의 디엔에이를 주셨는데 지금보다 더 귀한 존재로 쓰임받아야 되겠다. 내가 정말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택하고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내가 새해에는 더 주님 앞에 충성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더 너그럽게, 더 고상하게 쓰임받고 주님의 축복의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송년주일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고백, 또 하나님 앞에서의 새로운 결심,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생각하면서 한번 복음성가를 같이 우리가 들으면서 부르려고 합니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감사해요. 내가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소서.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한 목적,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는 그 주님의 목적을 이루어드리게 하옵소서. 새해에는 이루어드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찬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